모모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요, 이 여기에 있는 여기 60장에 있는 카드들 이거 한번 뽑아볼 건데요. 자, 여기다가 놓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푸른 충격. 뭐가 나올까요? 좀 뭐 좋은 게 나왔으면 좋았을까 하네요. 자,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예, 잘 안 되겠죠. 알겠습니다. 자, 토르바치, 야나키, 부부, 꼬치, 꼬지, 아, 죄송합니다. 플라제스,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걸로? 이게 마지막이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자꾸 내가 헷갈리니. 하고, 두 번째를 뽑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로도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. 분타톨리, 분타토리, 깜치곰, 아차프, 푸샤이저 하고, <gasps> 젤르네아스. 멋있죠? 그야. 근데 데미지가 공격력이 너무 약한데 약점은 돌이네요. 빛나긴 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놓자. 자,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다 뽑아볼 건데요. 이거는 아마 그렇게 나올지. 이게 60개 있어요, 이게. 합쳐서 60개. 60개인데 한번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코일, 야나프, 고스, 탱크, 그 다음 마지막으로, 뮤츠 소용, 링크. 네. 자, 한 개 더 뽑아보자. 아, 이게 너무 많아요. 제가 왜 많이 사냐면, 여기에 저번에, 이거 죄송해요. 제가 저번에 했는데 이게 나왔어요. 이게 메가 얼음 귀신. 그래서 짱이어서 이거를 푸 하고 맨박지 아차프 하고 마지막 히티. 이게 뭐가 헉! 거꾸로 해 있어. 어! 조로아크! 야, 여러분 멋있죠? 조로아크 반짝이는 거 한 개 더 해줬습니다. 반짝이는 거. 와, 멋있어. 제가 포켓몬 중에서는 갸라도스랑 조로아크를 좋아하거든. 조로아크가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. 아, 갸라도스 하고 조로아크랑 메쿠자, 레쿠자하고 리자보 그거 4개를 좋아하는데, 아후, 잘 안 뜯어진다. 잘라버리자. 아, 됐다. 플라페페 하고 분이벨러 하고 마크케인, 밤선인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, 똑같은 거야 근데. 아, 그래도 좋네요. 네, 하나 더 뽑았습니다. 더 뽑아줘. 계속 뽑아야 됩니다, 이거. 더 뽑아보죠. 왜 이렇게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조로아, 풍케인 하고, 플라에터 하고, 아, 발랄레시티, 링고마. 아, 좋은 게 안 나왔어요. 아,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냐. 자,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자, 이번에도 EX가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파닐리즈, 두두, 고총어, 고스트, 하고 글랑무니. 좋은 게 또 아직도 안 나오네요. 자, 여러분, 잠시만요. 제가 엄마가 지금 갔죠? 없습니다. 없고 지금 TV만 틀어져 있습니다. 엄마가 만약에 가방을 놓고 왔다면 제가 돈을 뺏어서 덜 살 수 있어요. 지금 없죠? 못하는 겁니다. 됐어요? 자, 계속 가죠.
계속하죠. 없어서 못하네. 사기쳐서 때문에. <laughs> 여러분, 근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, 저. 이렇게. 더. 아우. 야. 이렇게 막고 있냐? 자. 파니프지? 잠시만. 니클레? 토마스, 얼음귀신 썸님? 그 마지막으로, 와! 야, 뮤츠! 야! 뮤츠! 여러분! 뮤츠예요! 여러분, 운이 왜 이렇게 좋아, 나? 야, 뮤츠 나왔는데? 야, 자, 한 개 더 뽑아줘. 야, 뮤츠가 왜 나와? 와! 야, 뮤츠가 나오네요. 총어, 코일, 터거니, 터거니하고, 제인, 야봉 마지막으로, 참나, 이게. 그냥 이걸 다 뜯어 쓰겠습니다. 아니, 그냥 아예 다 뜯어버리겠습니다. 아니, 다 뜯어버려야지. 계속 이렇게 뜯다가 시간 남으니까 빨리 이렇게 뜯어버리죠. 이거 여러분 카메라 아닙니다. 제 핸드폰이고요. 카드. 지금 벌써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. 자, 이거 까죠. 아, 야. 아, 거참, 이거 몇 개? 아. 맞아. 깜치코, 조로아, 바닐리즈, 하고, 링공, 마지막 코지. 뭐지, 되게 이상하다. 하고, 한 개 더 뽑았습니다. 마크케인, 블루, 리그마의, 에스돈, 특수에너지. 특수에너지. 특수에너지죠? 좋다. 한 개 더 나왔네, 근데. 가위가 필요 없지. 뽑았습니다. 토치말론, 총어, 콜, 그랑블루, 마지막으로! <gasps> 여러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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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좀 보세요. 조로아크. 와, 나 오늘 왜 이렇게 좋아? 속임수. 오! <gasps> 속임수 짱인데? 속임수는 상대 배치하고 포켓몬을 가지고 있는 기술을 함께 선택해서 기술로서 사용한다. 와! 야, 속임수 좋습니다. 속임수 좋은데? 와. 딴 개 더 뽑아보자. 턱엄니, 고스, 플레페퍼, 야부어, 펑크. 아, 펑크가 마지막. 좀 좋은 게 안 나온지 모르겠네요. 플레텟, 바니프티, 리글러, 밤선인, 가벼운. 한 개 더 뽑아봤습니다. 고스, 플라페퍼, 깜찍고, 유치로 네. 하고 마지막 여러분, 마지막 아차프. 헉, 마지막 좋은 거 또르 박쥐, 야나키, 마지막으로 아, 또 나왔어 이거. 여러분 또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라크. 아, 뮤치 멋있어. 이렇게 두 개라도. 두 개만, 아, 세 개만 얻었다고 하죠. 조라크 멋있어가지고. 야, 여러분, 자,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!